안녕하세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은 오프로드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강력한 SUV 이천이십육 KGM 무쏘 엑스엘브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거 쌍용자동차의 전설적인 이름 무쏘, 무쏘, 가 KGM 브랜드로 부활하며 더 커지고, 더 강력하고, 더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픽업과 SUV의 장점을 모두 담은 XLV 버전으로 패밀리 에스유브이는 물론 캠핑과 레저 활동까지 완벽히 소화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형 KGM 무쏘 XLV의 모든 매력을 함께 살펴보시죠. 지프 익스테리어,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천이십육 무쏘 XLV 외관은 정통 SUV의 본질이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전면부는 케이지엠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Modern Wild, Modern Wild 콘셉트를 기반으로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대형 벌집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로형 full LED 헤드램프, 그리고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무게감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높은 차체 라인 덕분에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특히 black wheel arch 몰딩, 이십 인치 알로이 휠, roof rail, 그리고 side step garnish가 적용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챙겼습니다. 후면부는 넓은 수평형 LED tail lamp와 무쏘 레터링, 견고한 리어 범퍼 디자인으로 오프로드 SUV의 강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사천구백팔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십 밀리미터, 전고 천팔백팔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육십 밀리미터로 국내 대형 SUV 중에서도 여유로운 크기를 자랑합니다. 톱니바퀴 퍼포먼스, 성능. 이천이십육 무쏘 XLV 가장 큰 자랑은 바로 힘과 견인력입니다. 엔진은 이, 이 리터 디젤 터보 엔진으로 최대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영 킬로그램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별표 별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파트타임 포더블유디, 별표 별표 이 조합되어 on-road는 물론 험준한 비포장 도로나 산악 지형에서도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과 오프로드 주행 모드 선택 기능, 그리고 이 점 오 톤급 견인력을 지원하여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 견인도 문제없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대형 SUV급 성능을 고려하면 매우 효율적입니다. 소음과 진동을 잡기 위한 차음 유리와 엔진 마운트 개선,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캠핑 인테리어, 인테리어 ampersand 편의 기능, 실내는 한마디로 럭셔리한 오프로드 라운지입니다.
중앙에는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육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은 물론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대시보드는 가죽 소프트 터치 마감으로 감싸져 있고 센터 콘솔에는 wood ampersand metal 포인트로 고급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 전동 시트로 운전석에는 메모리 기능, 이 열에는 reclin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열선 및 통풍 시트, dual zone 자동 에어컨, ambient light, 그리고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 기본 칠이공 엘, 이 열 folding 시 천팔백 엘, 은 캠핑 장비나 자전거, 골프백 등 대형 물건도 쉽게 적재 가능합니다. 실내 곳곳에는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 파워 아울렛이 배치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방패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 안전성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무쏘 엑스엘브이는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케이지엠은 최신 별표 별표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별표 별표를 적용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차간 거리 유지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씨에이, 교차로 충돌 방지, 에프씨티, 운전자 주의 경고, 디에이더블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 비율 팔십 퍼센트 이상, 아홉 개의 에어백, 그리고 별표 별표 다중 충돌 방지 시스템, 엠씨비 별표 별표 이 적용되어 탑승자 전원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또한 트레일러 견인 시 안정성을 위한 trailer sway control, 티에스씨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어 캠핑이나 레저용 견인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보장합니다. 돈주머니 prices, 가격. 이천이십육 KGM 무쏘 XLV 위 국내 기준 예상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trim 약 삼천사백만 원대, 프리미엄 trim 약 사천만 원대, 풀옵션 헤리티지 에디션 약 사천팔백만 원대. 옵션으로는 roof rack, 파노라마 선루프, 오프로드 패키지, 프리미엄 오디오, smart driving 패키지 등이 제공됩니다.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페, 기아 소렌토, 쉐보레 트래버스와 비교해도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것이 큰 강점입니다. 지금까지 SB Luxury Auto와 함께한 이천이십육 KGM 무쏘 XLV 리뷰였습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단순한 과거의 부활이 아니라 새로운 KGM 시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넓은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에스유브이로 돌아온 무쏘 XLV. 진정한 프리미엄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 이 차가 정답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SB Luxury Auto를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신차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 반짝임.